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역시 배우다.
저희는 지금 개부인 연습을 하러 왔어요. 체홉 단편 중에 개를 데리고 다니는 여인이라는 작품을 준비해왔습니다.
김가빈 배우님이십니다.
안녕.
화려한 카메라 워킹. 가빈 씨는 오늘도 연습을 합니다.
나 이렇게 불러봐. 가빈 씨 한번 해봐.
가빈 씨!
제가 긴장했나 봐요. 카메라에서.
맞은 거 아니야?
어디였지? 안 가본 동네는 가봤는데.
어제 누구랑 먹었는데?
남자 세 명이요.
안녕. 언니 모자이크 해줄게. 오늘 단편선 막공이에요. 마지막 다 같이 빙수 먹으러 왔어요.
모자이크까지는 아니고 필터, 필터.
안녕하세요, 이음 배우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희 단편선의 이영애 씨입니다.
아우, 죄송해요.
이제 극장에 들어갈 거예요. 공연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이지만 잠시 보안. 준비와 마지막 리허설을 위해서 들어갑니다. 짜잔. 방문해보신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익숙하실 이 길목. 바로 저희 안톤체홉 극장입니다. 짠! 따라라란 딴. 딴 따라라란. 그래서 이제 아이고, 불을 켜면 짜잔! 저희 극장이에요. 이제 리허설과 연습을 하고 갈 겁니다. 아, 공연에 들어가는데 오늘 막공이라 좀 긴장이 많이 되네요. 잘 해야 되는데. 저희 분장실. 짠! 저희 분장실입니다. 여러분 모르셨죠? 이렇게 생겼어요. 안녕. 자, 분장을 한번 해볼까?
나탈리아의 의상. 단편선에서 제가 맡은 청혼이라는 작품에서 제가 맡은 배역의 이름은 나탈리아입니다. 나탈리아는 약간 일하다가 온 복장을 입어야 돼요. 앞치마 같은 거 이렇게 두꺼운 치마 같은 걸 입어야 됩니다. 제가 변신을 하고 오겠습니다. 짠! 이렇게 갈아입고 앞치마를 매면 완성됩니다. 시원아! 안녕 안녕. 오, 오, 카메라 알아봐. 저희 단편선의 히로인 시원이에요. 안녕. 한국 나이로 치면, 아, 한국 나이래. 사람 나이로 치면 몇 살이죠?
어머니 정도.
<clears throat> 어머니, 어머니입니다.
할머니?
오늘 페테르부르크의 비밀 멤버로 뺄 거야. 안나 보고 보겠지?
연습하러 갈게요.
그러다 내가 좀 돌리면 같이 그냥 정면.
안녕. 짜잔. 오늘은 벚꽃동산 막공으로부터 하루 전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사랑하는 이음 배우님의 생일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서프라이즈로 케이크를 몰래 갖다 놓으려고 극장에 가는 길입니다. 잠깐 점심 식사를 하고 와서 공연 준비를 하려고요.